주제는 AKW 네 번째 쇼다운 스토리 예측.
음,
설명을 좀 해줄게. 일단은 저번에 경기할 때 구스탑이랑 제너럴 준이 경기를 할 때 동셴이 뒤에서 난입을 해서 구스탑의 승리를 도와줬어.
맞아요.
음, 그래서 동셴이 헤이든한테 대가로 타이틀 매치를 내놔라 요구를 해- 했더니 헤이든이 그러면 구스탑이랑 제너럴 준이랑 동셴이랑 일 대일 대일 매치를 가져라 라고 이렇게 선언을 했었어. 근데 그렇게 되는 줄 알았는데 브라이언 레오가 저번에 경기하면서 다쳤거든. 다치면서 본인이 타이틀을 반납을 했어. 타이틀을 응, 자신이 갖고 있던 벨트를 한 반납을 했어.
타이틀이요? 그래도 그건 끝까지 지키고 있는 게.
이제 경기를 더 이상 못하니까 자신이 이제 그래서 그래서 헤이든이 그걸 받아들고 구스탑이 갖고 있는 벨트랑 통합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통합을 하되 이제 네 명이서 토너먼트 경기를 갖는 거지. 동셴하고
구스탑?
아니 구스탑이 아니고 범솔. 동셴하고 범솔이 먼저 붙고 구스탑하고 제너럴 준이 붙고 여기서 이긴 사람들이 붙어서 최종 우승자가 챔피언 통합 챔피언이 되는 거지.
챔피언.
이제 이게 아마 헤이든은 좀 함정을 많이 파놨을 거야. 구스탑이 같은 팀이니까 얘를 이기게 하려고 좀 함정을 많이 포기, 파긴 했을 것 같은데 이거 어- 어떻게 될 것 같아?
음, 음, 어, 그러면은 그 구스탑이 이기고 헤이든이 함정을 많이 파놨으니까
음, 음,
함정을 많이 파놨으니까 구스탑이 이길 것 같아요.
구스탑이 이길 것 같아. 음, 충분히 가능성 있지. 음. 그리고 두 번째 경기가 김미르하고 모건 로즈라는 선수가 대결하거든. 그 모건 로즈 누군지 모르잖아.
네.
그 모건 로즈가 호주에서 오는 선수인데 에이케이더블유에 정식 등록된 선수는 아니고 그러니까 저번 대회 호호룬처럼 이제 한번 이게 손님으로 오는 레슬러인 것 같아.
아,
근데 요 선수가 만약에 챔피언이 된다면, 챔피언이 될 경우,
그럼 정식 계약을
음, 챔피언 아니 아니 어 아니, 아니 정식 계약을 맺는 건 아니고 이 사람이 챔피언 벨트를 들고 다른 대회에 나가서 이제 경기를 또 하면 이제 에이케이더블유라는 단체가 또 이제 다른 단체에 또 홍보가 되는 효과가 있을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실제로 뭐, 뭐 다른 단체에들 그런 방식으로 좀 홍보를 하는 경우가 있긴 있어.
음, 음.
어. 근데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근데 아니 그걸 원치 않으면은 김미르가 그냥 방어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모건 로즈가 만약에 승리를 한다면 뭐 한 번 또 와야겠지. 어. <laughs> 방어전 하나 또 와야겠지.
그런데 그 김미르가 그 저번에 이겼잖아요.
음, 음, 음,
브라이언 레모랑. 그런데 저번 대회는 악당만 계속 이겼잖아요.
음,
영웅이 이긴 적이 없었으니까 이번에는 그래도 악당 김미르 대신에 모건 로즈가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음, 음. 오, 괜찮은 발상인데? 음. 계속 악당들이 이겨왔으니 음, 영웅 영웅이 한 번 이길 때가 됐다.
한 번쯤은 꺾일 때가 됐다.
음, 날카로운 분석이야. 일단은 토요일 날 티켓 예매해놨거든. 가서 봅시다.
네.
가서.